안녕하세요. 당신을 위한 여행 솔루션 패키지 미리 보기입니다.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투어는 K사의 터키 일주 카타르 항공 칠 박 십 일 일정인데요. 상품의 기본 구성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, 백신 접종자 전용 상품입니다. 두 번째, 카타르 항공을 이용합니다. 세 번째, 이스탄불, 앙카라, 괴레메, 안탈리아, 파묵칼레, 셀축, 이즈미르, 부르사 등을 방문하시게 됩니다. 네 번째, 호텔은 오 성 기준으로 칠 박입니다. 다섯 번째, 이스탄불, 안탈리아 자유시간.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네요. 출발에 앞서 코로나십구 관련 사전 준비가 추가되었죠? 카타르 항공은 영문 피씨알 음성 결과지 없이 탑승이 가능하니 출발 전 검사는 따로 안 받으셔도 되겠습니다. 에이치이에스, 즉 터키 코로나십구 검역신고서는 제출 필요하며 터키 입국 시간 기준으로 칠십이 시간 이내에 작성하시면 됩니다. 준비가 되었다면 터키를 향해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 일차 공항 미팅 탑승 수속을 진행합니다. 이 일차 오전 한 시 삼십 분 인천공항을 출발합니다. 열 시간 이십오 분 비행 후 오전 다섯 시 오십오 분 도하에 도착해서 한 시간 삼십오 분 경유 대기를 합니다. 오전 일곱 시 삼십 분 도하를 출발한 비행기는 네 시간 십오 분 비행 후 오전 열한 시 사십오 분 이스탄불에 도착합니다. 공항에서 버스를 타고 터키의 수도 앙카라로 다섯 시간 삼십 분 이동합니다. 터키 건국의 아버지 아타튀르크의 묘 아느트카비르, 한국전 참전용사 위령탑이 있는 한국공원 등을 둘러보고 이 일차 일정을 종료합니다. 삼 일차 카파도키아로 잘 알려진 괴레메로 세 시간 삼십 분 이동합니다. 박해를 피해 숨어든 자들의 지하도시 데린쿠유 등을 방문 후 삼 일차 일정이 종료됩니다. 사 일차 기암괴석이 만든 괴레메 파노라마를 뒤로하고 안탈리아로 일곱 시간 삼십 분 이동하면 사 일차 일정이 종료됩니다. 지도상의 이동시간은 자가용 기준이며 투어버스 의무 휴식시간이 포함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시간이 더 걸립니다. 오 일차 지중해의 아름다운 휴양도시 안탈리아 구시가지를 둘러보게 됩니다. 투어 후 파묵칼레로 세 시간 삼십 분 이동합니다. 하얀 석회붕의 목화의 성 파묵칼레를 방문한 뒤 오 일차 일정이 종료됩니다. 육 일차 에페스가 묻혀있던 셀축으로 두 시간 삼십 분 이동합니다. 고대 로마의 아시아 최대 도시 에페스, 산골짜기 포도주 마을 쉬린제 등을 방문합니다. 투어를 마치고 터키 제삼의 도시 이즈미르로 한 시간 삼십 분 이동합니다. 이즈미르에서 아산쇠르 전망대를 둘러보면 육 일차 일정이 종료됩니다. 칠 일차 오스만 제국의 초대 수도 부르사로 세 시간 삼십 분 이동합니다.
옛 술탄들의 무덤이 있는 전망대인 토파네 공원, 셀주크 양식 최대 규모의 사원 울루자미 등을 방문하게 됩니다. 투어를 마치고 다시 터키 제일의 도시 이스탄불로 두 시간 삼십 분 이동합니다. 동서양이 만나는 보스포러스 해협 투어와 탁심광장 자유시간 등을 마치면 칠 일차 일정이 종료됩니다. 팔 일차 계속해서 천육백 년간 동서 양대 제국의 수도였던 이스탄불을 둘러봅니다. 세계 칠 대 불가사의 성 소피아, 오스만 제국 권력의 중심 톱카프 궁전 등의 투어를 마치면 팔 일차 일정이 종료됩니다. 구 일차 오늘도 역시 아시아와 유럽을 잇는 관문 이스탄불을 살펴봅니다. 로마 시대의 전차 경기장인 히포드롬 광장, 이슬람 예술의 향연 블루모스크 등의 투어를 마치면 이스탄불 공항으로 한 시간 이동합니다. 오후 일곱 시 오십오 분 이스탄불 공항을 출발한 비행기는 네 시간 비행 후 오후 열한 시 오십오 분 도하에 도착합니다. 두 시간 십오 분 경유대기 후 십 일차 일정에 접어들며 오전 두 시 십 분 도하를 출발합니다. 여덟 시간 사십오 분 비행 후 오후 네 시 오십오 분 인천에 도착해서 터키 여행은 끝이 납니다. 전체적인 일정은 이렇게 진행이 되고 장거리 구간은 약 이천사백 킬로미터 이동하는 일정입니다. 그렇다면 상품의 장단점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항공의 장점입니다. 가격이 다른 항공사에 비해 저렴합니다. 다음은 항공의 단점입니다. 비행시간이 깁니다. 제가 앞에서 전체 일정 안내하면서 한번 보여드렸는데요. 도하까지 열 시간 이십오 분, 경유대기 한 시간 삼십 분, 이스탄불까지 네 시간 십오 분, 인천을 출발해서 이스탄불 도착까지 걸리는 시간이 편도 열여섯 시간 십오 분입니다. 나는 가성비가 중요하다, 그런 분들에게는 어필할 수 있는 장점이 되겠지만 비행기 오래 타는 게 힘드신 분들께는 매력이 떨어질 수 있겠습니다. 이번에는 일정의 장점을 살펴보겠습니다. 첫 번째, 가장 힘들고 바쁜 일정인 이스탄불에서 여유가 있습니다. 이스탄불 이박 삼 일 일정이라 가능하며 엄청난 이스탄불 강행군을 하지 않아도 됩니다. 두 번째, 안탈리아 이스탄불에서 자유시간을 보장합니다. 세 번째, 밤 출발 일정이기 때문에 연차를 최대한 아끼고 싶은 직장인들의 선호도가 높은 상품입니다. 이번에는 일정의 단점입니다. 하루 평균 이동거리 약 삼백 킬로미터로 서울 광주 거리입니다. 휴게소 정차 시간 포함해서 하루 평균 이동 시간이 약 세 시간 오십 분가량입니다. 중간 난이도로 극한의 장거리 이동 상품은 아니지만 항공 이동 시간이 다소 긴 상품임을 생각하면 다소 아쉬운 부분입니다. 이렇게 K사의 터키 일주, 카타르 항공 칠 박 십 일 상품을 살펴보았는데요. 댓글을 통해서 좋은 의견 남겨주시면 여러분의 행복한 여행에 도움이 되는 리뷰들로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